안녕하세요. 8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서울에서 굉장히 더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시애틀에 계신 여러분들 부럽습니다. 조금 덥더라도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을 생각하시면서 기쁘게 이 여름을 나시기 바랍니다. 예배 하나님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다시 한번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주님께 자기 속마음을 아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진정으로 내가 드려야 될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 내 속에 가장 깊은 곳에 쌓여있는 그 중요한 한마디는 무엇인지 생각해 보면서 조용하게 주님 앞에 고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 작은 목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화면을 멈추고 한 3분 정도 조용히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23절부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3절부터 30절까지 말씀, 주님께서 주시는 상 받으시겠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3절부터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라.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게임을 한다든지 또는 친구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는데 어떤 한 사람이 처음부터 이렇게 말을 하면 재미가 없어집니다. 난 상품에는 관심이 없어. 나는 누가 이기든 지든 그냥 하는 거야. 이러면 이 게임이 흥이 깨집니다. 물론 그 상품이 뭐 그렇게 대단한 거 아니니까 그 상품에 목숨 걸지 않는다는 걸 다 알죠. 하지만 우리가 게임을 할 때는 1등을 해야겠다, 잘해야지 하는 그런 의욕이 있어서 서로 같이 해야 바둑을 하든 블로커스를 하든 뭐 화투를 하든 카드 게임을 하든 뭔가 재미가 있는데, 나는 1등 승패 상관없어, 나는 져도 괜찮아, 그런 사람하고 게임하면 정말 재미없습니다. 별것 아닌 상품이지만 그래도 별것 아닌 등수이지만 우리끼리 하면서 1등, 2등, 3등 정해지자 정해놓고 하는 게 이게 재미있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 달려가는 우리 신앙의 여정을 같이 뛰고 있는 여러분, 어차피 달려가야 될 우리 신앙의 여정이라면 또 거기에 상품도 있고 1등, 2등, 3등 순위도 있다고 생각하면 더 재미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안 주셔도 상관이 없지요. 천국에 들어가는 것만도 엄청난 축복이죠. 그런데 또 주신다면 우리가 또 마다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다는데, 잘했다고 충성됐다고 상 주신다는데 뭐 우리가 뭐 잘났다고 이건 다른 사람 주십시오, 저는 필요 없습니다. 뭐 하나님 앞에서 저희가 그런 사양을 하겠습니까? 주시면 주신 대로 받고, 그 복을 누리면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 읽은 전반부 앞절에는 한 청년이 부자예요. 제가 뭐든지 다 버리고 주님 잘 따랐지 않습니까? 계명 잘 지켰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 부족한데 너 가진 거 팔아서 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고 그러고 나서 나를 따르라.
그런데 그게 청년의 정곡을 찔렀나 봐요. 가장 약점을 찔렀나 봐요. 돈에 대해서 놓을 수가 없었던 그 청년은 근심하며 예수를 떠나갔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세요. 야, 부자가 하늘나라 들어가기가 참 힘들다. 재물에도 관심을 쏟은 사람이 하늘나라에도 관심을 쏟기가 쉽지 않다. 부자 중에도 하늘나라 가는 사람도 있지만 어렵다. 낙타가 바늘귀 들어간 것만큼 어렵다. 이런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물론 하나님이 하실 수 있죠. 그 부자도 하나님의 감동 감화 받으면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그 바늘귀를 뚫고 들어가면서 세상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도 있고 그 자기 재물로 다른 사람을 섬길 수도 있겠다. 이제 베드로가 근데 질문을 합니다. 주님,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쫓았습니다. 우리가 받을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자 주님 말씀하세요. 나중에 내가 올 때 마지막 날에 너희들을 나를 잘 따랐던 너희도 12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게 될 것이다. 12제자, 12지파. 그래서 이 12명의 지파를, 12명의 제자를 선택하신 이것은 상징적으로 이스라엘 12지파를 다 아우른다고 하는 것이겠죠. 모든 이스라엘 지파가 나와서 예수님을 따라간다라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그렇다고 12명이 다 각 지파로부터 뽑은 것은 아니고 상징적인 12명이죠. 물론 또 거기에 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버렸으니까 이제 11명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러면 11고을을 다스리는 겁니까? 아니면 한 사람당 1.1고을씩 다스려서 서로 이렇게 나눠 갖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재미없어요. 이건 상징입니다. 그죠? 12명의 상징적으로 대표되는 제자들이 나중에 온 세상을 12개로 나눠서 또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는, 뭔가 다스리는 그 어떤 권세에 참여하게 된다. 왕이 다스리는 거잖아요. 임금이 다스리는데 하나님의 다스림을 수행하는 신하처럼 그 강요에 속하게 된다. 상 준다는 거예요. 상 받는다. 큰 상 받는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내 또 그 외에도 너희들 말고도 내 이름을 위하여 예수님 때문에 집, 형제, 자매, 부모, 자식, 전토를 다 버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마다 여러 배로 돌려받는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된다. 뭐 이 땅에서 우리가 희생하고 주님을 따르는데 앞으로 받을 것들을 생각하면서 따라가는 사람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불신자들은 우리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너는 나중에 천국 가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지. 나중에 상급 받으려고 지금 열심히 착한 일 하는 거지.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하신 것이 너무 기뻐서 감사해서 그 은혜에 조금이라도 보답하려고 그냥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고, 또 하나님의 계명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지 앞으로 무슨 상을 받으려고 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어떤 계산적으로 계산을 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상이 없어도 돼요. 천국 가는 것만도 기뻐요. 근데요, 성경에서는 그 외에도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고 말을 많이 하세요. 아니, 어떤 사람은 천국 가는 것 자체가, 영원한 생명을 받는 것 자체가 상이다. 다른 상은 없다. 천국 가면 무슨 금메달, 은메달 비교하면 또 마음 상하고 그러는데, 마음 상하고 경쟁하고 그러면 그게 천국이 아니잖아요. 입시 지옥이죠. 그러니 그냥 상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사실은 성경에 많이 하나님의 상에 대해서 말을 해요. 물론 이 상은 구원의 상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 것입니다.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게 가장 큰 상일 것이고, 근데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상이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나를 열심히 따랐던 너희들 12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심판하게 될 것이다. 또 훌륭 충성된 제자들 10고을 맡아서 다스리게 될 것이다 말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 하나님은 하늘의 보화를 쌓는다. 쌓아둬서 저축을 한다. 나중에 찾게 된다. 나중에 그거 다 돌려받는다. 와, 하늘 가서 돈을 받아서 어디다 쓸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거나 돈도 보화를 받는데요. 예비한 곳이 있다고 말합니다. 어떤 예비한 곳이 있어요. 어떤 뭐 사람들이 또 생각하기를 맨션, 뭐 아파트먼트 생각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예비한 곳이 있대요. 그거 없어도 우리는 좋은데 어떤 특별한 곳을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 놓으셨대요.
또 달리기 경주를 또 예를 드셨죠. 성경에서 보면 우리 신자들이 달리기 경주를 하는데 이것이 그리스 문명에서 마라톤 달리기 하는 것 같다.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그 올림픽 경기하는 것 같다. 달리기 하면 어떻게 됩니까? 1등을 하면 월계관을 줍니다. 이렇게 나뭇잎으로 월계관을 만들어가지고 씌워주는데 금방 말을 그 시들을 그 나무까지 걸치는데도 그렇게 사람들이 뛰는데 하늘에 가면 시들지 않는 황금 면류관, 빛나는 면류관, 보석, 이것을 우리가 받게 된다고 하잖아요. 그 관 없어도 우리 시상식이 없어도 천국 가는 것만 해도 좋은데 주님이 또 시상식을 특별히 마련해 주신대요. 그래서 천국에서 어떤 상을 받는다고 주님이 종종 언급을 하셨다는 것이죠. 근데 설마 나뭇잎으로 우리한테 씌워주시겠어요? 이 땅에서는 쓸모 있지만 하늘에서는 쓸모가 없는 무슨 동전이나 지폐를 주시겠어요? 상이 어떤 상징이죠. 가장 큰 뿌듯한 상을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이 땅에서 우리가 수고하고 전토, 형제, 집 다 버린 사람들마다 섭섭지 않게 여러 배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뭐 우리가 그것 때문에 달려가는 것은 아니지만 또 이 경주를 마치면 주신다고 하니, 나는 원래 경주에는 상금에는 관심이 없어요. 주님 하지 말고 주신다고 하니 주님 한번 그럼 달려보겠습니다 하고 열심히 또 달려가서 주님 저 상 받고 1등 할래요. 하나님께 가장 사랑받는 사람 되겠어요 하고 달려가는 게 우리의 또 재미가 있는 경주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경주 달려갑시다. 거기 상이 있습니다. 주님을 따를 때 이것도 포기하면서 저것도 포기하면서 마치 희생을 하지만 주님께서 다 갚아줄 것을 믿고 바라고 그것을 또 위로를 삼고 꿋꿋하게 달려갑시다. 주님께서 큰 시상식을 벌여주시면서 섭섭지 않게 여러 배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 마지막으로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 절이죠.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 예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 된다. 예, 우리 열심히 달려갑시다. 근데요, 기억할 것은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 되는 경우가 생긴다. 천국의 상을 받을 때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주는 것이지 우리 생각에 1등, 2등, 3등 이렇게 주는 것이 아니다.
1등으로 갔는데도 하나님이 꼴등으로 들어온 사람을 더 큰 상을 줄 수도 있다. 그건 하나님의 방법이고 또 천국의 정책에 따라서 그렇게 줄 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니 우리 인간의 방식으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나라에는 하늘나라의 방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늘나라의 방식대로 우리에게 하늘나라의 그 상급을 하나님의 뜻대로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자, 이번 주도 또 새로운 경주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경주 규칙대로 열심히 또 그 길을 달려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는 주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면서 우리에게 그 잔뜩 상품을 안겨주시기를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이 믿음의 경주를 달려나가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무엇이간데 주님은 저희를 부르셨고 또 저희 마음속에서 어떠한 감동을 받아서 저희들의 자존심 내려놓고 주님만을 따르게 하시고 또 저희들의 어떤 각자 필요했던 것들을 버리고 주님께 헌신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습니까? 주님, 이제 저희가 베드로만큼은 못하더라도 저희들이 각각 버리고 주님을 따를 때 이 신실한 경주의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상급들, 또 빛나는 면류관 씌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 상 저희가 소망하게 해주십시오. 이왕 달려가는 길이면 주님께 이 경주를 마쳤을 때, 마치고 났을 때 칭찬받는 종들 되게 해주십시오. 또 이번 주에 한 주간 또 새롭게 달려갑니다. 주님, 저희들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지키셔서 이 경주를 끝까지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여러 배로 갚아주신다고 하신 것처럼 이 땅에서 저희들이 순간순간 위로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어서 계속해서 이 길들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하여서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저희들을 보실 때 참으로 수고했다, 잘했다 칭찬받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힘주심이 여러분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아멘.